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베라크루즈 이륜 300X 디럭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하니까요. 도움이 되시라고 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대 베라크루즈 이륜의 300X 디럭스고요. 07년 7월입니다. 경유 오토 흰색에 11만 8천 킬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시트고요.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바닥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핸들이고요. 키로수 11만 8천 킬로 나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자, 바닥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뒷좌석까지요. 자, 보시면 내비게이션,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룸미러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지금 보시면 네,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7인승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세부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1개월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 보험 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자, 11만 8,578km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또 자동차 수리 내역 보시면요. 단순 수리는 있습니다. 어디냐면 트렁크만 하나 교환이고요. 다른 쪽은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베라크루즈 이륜 300X 디럭스 차량 설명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을 해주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오고요. 요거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베라크루즈 7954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하 6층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이 안에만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도 별도에 있으니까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다 가능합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매진이요 끝까지 가겠습니다. 차 한 대 사고 팔고도 중요하지만 회원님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베라크루즈 이륜 300EX 디럭스 설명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